산업부는 결과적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서 수요자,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쪽에 아무래도 부처의 역할이 더 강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사업화라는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앞쪽에서 우리가 협업을 통해서 개발한 기술, 제품들이 결국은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시장에서 제대로 수요를 창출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해외로 수출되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결국은 명실공히 우리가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부분에서 산업부는 사업하는 부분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또 많은 힘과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미래 윤곽 드러낸
산업부는 결과적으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서 수요자, 소비자에게 전달하는 쪽에 아무래도 부처의 역할이 더 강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사업화라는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야만이 우리가 앞쪽에서 우리가 협업을 통해서 개발한 기술, 제품들이 결국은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시장에서 제대로 수요를 창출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해외로 수출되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결국은 명실공히 우리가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부분에서 산업부는 사업하는 부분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또 많은 힘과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미래 윤곽 드러낸
투자를
그리고 324명의 일자리가 창출되는데 금년에 약 3%.